이공이일 제육 회 충청남도 인권작품 공모전을 개최합니다. 충청남도는 충남도민 인권선언 제칠 주년을 맞아 인권선언에 담긴 사회적 인권 존중, 가치 확립을 위하여 인권작품 공모전을 개최합니다. 공모 부분은 시, 에세이, UCC, 카드뉴스 총 네 개 분야로 충청남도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. 접수 기간은 구월 십일까지로 인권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지역에 제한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시상 규모는 천만 원이며 응모작 중 스물아홉 점을 수상작으로 선정하여 시월 중 발표할 예정입니다. 제육 회 충청남도 인권작품 공모전, 올바른 인권문화 확산에 함께하실 여러분의 많은 응모를 바랍니다.